지금 6월 3일 오늘 선거날인데, 자, 보십시오. 꽃송이가 한번 이렇게 올라왔어요. 야, 여 지대가 750고지. 워낙 지대가 높은 지역인데 벌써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올라왔네. 와, 오늘은 병풍치하고 곰치 산행 왔는데 850고지 정도 가면은 병풍치하고 곰치가 있는데 가다가 꽃송이 버섯을 만났어요. 야, 멋진 꽃송이 버섯. 또 이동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병풍치 군락지 왔습니다. 자, 보시죠. 이쪽에 야, 보이는 게 다 병풍치입니다. 아, 너무 많아서 뭐 오늘은 20장만 킵. 또 다른 데로 가봅시다. 이동. 야, 병풍치 진짜 이게 오리지널 병풍치지. 어? 보자. 이야, 야, 진짜 우산만해. 그래, 이게 진짜 병풍치지. 이런 거 따야지, 이런 거. 야, 대단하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와, 됐다. 박새 군락지. 야, 이게 맞죠? 박새. 엄청납니다. 여기 전체가 다 박새네. 또 옆에 가면 투구꽃 군락지가 있는데 아마 투구꽃 군락지가 한 1000평은 될 것 같아. 야, 보십시오. 이게 박새가 이렇게 많네. 이동. 자, 보십시오. 곰치. 야, 여기 곰치도 있고 참나물도 있고. 야, 좋다. 곰치. 그래. 야, 곰치. 와, 좋습니다. 곰치. 야, 곰치도 있고 여기 투국, 요 투국꽃 군락지 속에 참나물. 야, 자, 보시죠. 참나물. 참나물 많어.
아, 참나물도 많이 따고, 곰치도 따고, 야생 당귀도 있네. 아, 또 이동. 야, 곰치 봐라. 크지? 아, 그래. 이런 거 싸다가 쌈 싸 먹어야지 맛있지. 천고지 넘는 데서 따는 곰치 맛은 어떨까? 어? 천고지 넘는 데서 따는 곰치는 어떨까? 아, 야, 좋다. Good. 치가 병풍 심하네. 어? 야, 오늘 보람 있네. 자, 큰 거만 따고 작은 거는 내버려두고. 와, 크다. 이거면 뭐 삼겹살 두 구는 먹겠네. 참나물도 여기, 아이고, 참나물도 이렇게 나고, 참나물 많다 여기. 참나물도, 이 참나물 쌈이 얼마나 맛있는데. 어? 참나물 몇 개만 끊어가자. 또 있는 거 큰 거. 참나물도 지대가 높으니까 새지도 않고 나물들이 다 연하네.